안녕하세요. 정성플러스치과 원장 성민재입니다. 오늘은 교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교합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가 물리는 거예요. 음. 사람이 식사를 하고 씹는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턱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을 해서 앙, 앙, 앙 물고, 그다음 좌우로도 씹고 앞뒤로도 갈고 합니다. 하면서 이제 좀 잘못된 습관 혹은 좀 과한 힘, 이를 악물거나 아니면 이를 갈거나 딱딱한 질긴 거를 즐겨서 먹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이를 꽉 물면서 과하게 힘을 주고, 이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턱 관절이 안 좋아지는데요. 안 좋아지는 걸로 인해서 교합, 즉 이가 물리는 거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. 아니면 반대로 이가 물리는 교합, 이게 좀 이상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턱 관절에도 이상이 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유기적으로 연결된다고 보시면 돼요. 사람이 어떤 동물인지, 초식동물인지 육식동물인지 여기서부터 보면 또 재밌는데요. 일단은 우린 잡식성이죠. 잡식성. 음, 그 육식동물처럼 음, 뜯고 뜯어내고 끊어내고 그 다음에 어, 잘근잘근 씹고 하기도 하고요. 초식동물들처럼 음, 풀이나 그런 것들을 섬유질을 어금니에다 물고 맷돌처럼 지디기고 어, 그런 작용을 둘 다 합니다. 그래서 어, 좀 특이하다고 보시면 돼요. 음, 그래서 사람의 어금니는, 어금니는 초식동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금니들은 맷돌처럼 생겼고 이 맷돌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약간 울퉁불퉁해서 짓이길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물죠. 그리고 앞니는 같은 경우에는 전치라고 하는데 요건 아주 어, 넓적하고 그 다음에 날카롭죠. 그래서 이렇게 물고 이렇게 음식을 물어서 고기 같은 거를 딱 끊어내고 그 다음에 뜯어내고 끊어내고 뜯어내고 이런 것들을 합니다. 초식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말이나 소 같은 걸 보면 여물질 한다고 하죠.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계속 쉴 새 없이 계속 끊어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어금니들이 앞니 다 평평하고 어금니들도 다 넓적하고 넓고 튼튼해요. 그래서 맷돌처럼 계속 좌우로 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말이나 소 등의 치아들을 보면 다 평평해요. 우리 사자나 호랑이, 뭐 고양이 예, 등만 보다, 본다 하더라도 앞니가, 송곳니가 아주 날카롭고 길고요. 이렇게 뾰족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, 이렇게 물고 당기고 물고 끊고 어, 이런 작용을 하죠. 턱 관절을 보면은 어, 초식동물들 같은 경우는 좌우로 좌우로 씹는데 되게 특화되어 있고 이쪽으로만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턱관절 질환이 없어요. 이 교합 관계가 이렇게 와, 왼쪽으로 특화되었기 때문에 어, 어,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그 작용을 하는데, 동물들, 육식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회전 이렇게 위아래로 물기만 하죠. 그래서 보면 뭐 고양이나 뭐 강아지들은 반려견들을 뭐 키우시는 분들을 보면 어, 강아지들을 보면 입을 이렇게 이렇게 회전으로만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식동물들도 마찬가지로 티엠디, 그 턱관절 질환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도 하고 앞뒤로도 하고 다 그렇게 하죠. 하다 보니까 이게 복합체예요. 복합체다 보니까 어, 물고 뜯고 좌우로 지디기고 이런 복합적인 작용에 의해서 관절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교합관계, 이 사람 몸이 잡식성이구나, 그러니까 육식을 하기도 하고 초식을 하기도 하구나 라는 거에 대한 정보를 하나 좀 알고 계시고 거기에 맞춰서 사용을 하면은 턱관절이 좀 더 안전하고, 음, 편안하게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